우리는 광복된 지 80년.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인사를 나누고 악수를 합니다. 그렇다면 이 악수에는 어떤 다양한 의미들이 담겨 있을까요? 악수 그리고 친구라는 사자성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진정한 친구, 문경지교, 관포지교, 어려울 때 드러나는 우정, 동감공고, 금난지교, 의리를 중시하는 친구, 당금지교, 막역지교, 죽음까지 함께하는 친구, 생사지교, 결의지교. 우리도 이제 여러 가지 장소에서 인사해 볼까요? 안녕, 친구야.